오늘은 전도서 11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거두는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1절을 보시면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이 말씀은 갚을 수 없는 가난한 자에게 먹을 것을 나누어 주고 받을 생각을 하지 말라라는 의미입니다. 마태복음 6장 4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선행을 기억하시며 반드시 좋은 것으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2절 말씀을 보시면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누어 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그랬습니다. 할 수만 있다면 더 많은 사람에게 베풀라라는 말씀입니다. 나에게도 언제 어떤 어려움이 생길지 알 수 없기 때문이죠. 살다 보면 누구나 다 어려운 일을 당하기 마련입니다. 3절 말씀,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나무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그랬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큰 어려움이 닥쳐서 쓰러질 때도 있습니다. 그때 스스로 일어나지 못할 수도 있는 것이죠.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주시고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4절 말씀, 풍세를 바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환경만 바라보고 사는 자는 어려움이 닥칠 때 실망하고 낙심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원망하게도 되죠. 이런 사람은 마음이 비뚤어진 사람입니다. 결국에는 열매를 거두지 못합니다. 반면에 오직 바람과 구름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귀한 열매를 거둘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5절 말씀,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 밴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네가 알지 못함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네가 알지 못하느니라 그랬습니다. 많은 사람은 스스로 안다고 생각하며 그래서 자기 생각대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실제로 그가 아는 지식은 이 세상의 모든 지식에 비하면 모래사장의 모래 한 알보다도 적습니다. 하물며 이 세상을 만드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어떻게 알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알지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부분만 아주 조금 알 수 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겸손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닥친 모든 일들을 가지고 하나님께 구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바른 길로 걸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6절 말씀을 보시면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어떤 것이 열매가 많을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나에게 맡겨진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항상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항상 깨어서 복음을 전하며 살아야 합니다. 누가 구원을 받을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2절 말씀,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항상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항상 부지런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 땅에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항상 말씀을 전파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 영적인 아름다운 열매를 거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